시골 아재들의 진짜 이야기 리얼 깽TV의 깽입니다. <laughs> 형 누구야, 누구?
아, 아줌마들 다 쳐다보잖아요.
<laughs> 누구요? 안녕하세요. <laughs> 형 누구요?
예, 보습니다.
<laughs> 우리 고성군에서 가장 많이 나면서 맛있는 고기가 뭡니까?
도루묵.
와, 진짜 맛있죠. 우리 깽구 여러분도 생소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루묵 요리법부터 어떻게 먹는지 저희가 샅샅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깽구 여러분도 인포수랑 도루묵 잡으러 지금부터 같이 가시죠.
고고고해 빨리.
Go go go! 이분이 자 아줌마들이 있다고 쑥스럽다고. 야, 참 오프닝도 못 찍고. RealkkaengTV! RealkkaengTV. 자, 도루묵을 잡기 위해선 도루묵 그물이 있어야 되겠죠. 자, 이 도루묵 같은 경우는 원래 지금 넣고 내일 아침에 건져야 되는데 우리는 내일 아침에 넣고 바로 건질 거죠.
많이 잡으면 안 돼.
예.
<laughs> 조금만 잡아야 돼.
아니 왜 그러면 요즘에 도루묵이 풍년이라서 너무 많이 잡으면 그게 또 뺏기는 것도 네.
할 사람이 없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놓자마자 바로 건져서 도루묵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잡아도 큰일이죠.
<laughs> 지 뭐라 그런 것 같은데 지. 예? 와, 내일 또 도루묵 알을 또 엄청나게 볼 생각하니까 또 기대가 또 되네요.
그래도 안 잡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를 못 잡으면 형, 야.
뭐야 돼?
<laughs> 아니 왜 죽어 갑자기? 자, 초겨울이라 그런지 이 생선들을 많이 말리죠. 이 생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건조해서 드시면 맛이 몇 배로 맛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그물 손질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저희는 내일 새벽 3시 30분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 현재 시각 새벽 4시입니다. 영하 2도예요. 2도. 와, 오늘 엄청 춥네. 자, 저희는 가진항을 출발해서 이 앞쪽 가진항 바로 앞에다가 도루메기 그물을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가는 게 도루메기 그물배거든요. 다 같이 나가서 어제 정리한 그물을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깽구 여러분도 지금부터 도루메기 잡으러 같이 가시죠. 야, 춥다 추워. 자, 저 멀리 먼 바다에는 벌써 배들이 많이 나가 있네요. 와, 이 새벽부터 이렇게 부지런하시다니. 자, 깽구 여러분 가진항에서 한 3분 정도 나왔고요. 지금부터 도루메기 그물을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물이 이렇게 배가 출발하면서 이렇게 쭉 펼쳐지면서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희는 많이 놓지는 않고요. 두 닥 정도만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두 닥이면 몇백 미터야? 100미터 돼?
자, 200m라고 합니다. 200m 정도 이렇게 나서 1시간 정도 있다가 꺼져서 얼마나 잡히는지 우리 깽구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은 현재 자 40m 정도 됩니다. 40m.
3m, 3m.
예?
3m.
아, 4m래요. 4m.
여기가 뭐 40m.
<laughs> 어타면은 40m라고 찍혀서 40m인 줄 알았더니 4m랍니다. 4m. 와, 매너도 없다. 손이 얼마나 시린지 이거. 자, 깽구 여러분, 오, 뭐야, 물 놓쳤어? 자, 깽구 여러분, 현재 시간 6시고요. 그물 놓은 지 2시간 정도 됐습니다. 과연 얼마나 잡혔을지. 자, 때를 건졌고요. 자, 부표를 건져 올렸습니다. 과연 동해안 풍년 가장 맛있다는 도루묵 얼마나 잡혔을지 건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보선이 너무 많이 걸려도 문제잖아.
우리 딱 12만 걸리면 돼. 200마리만 걸리면 돼.
12룸이면 200마리 더 걸리면 이게 베끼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물에서 일단은 그물을 고정을 시키는, 자, 돌이 먼저 올라왔죠. 자, 아직까지 도루묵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맞다, 맞다.
왜요?
많이 걸렸다.
오!
많이 걸렸다.
여기 많아요? 와, 이거 어떻게 베끼냐? 저희가 멀리 나온 것도 아닌데 이 앞에다 놨는데요. 이 계락 정도가 아닌데요 이거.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도루묵.
아, 아, 그러다 어떻게 뺏겨 이거.
와, 이 잠깐, 이 앞이 <laughs> 오늘 젠종일 뺏겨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하루 종일 뺏겼는데.
자, 그물에 완전히 이렇게 꽉 차서 도루묵이가 올라오고 있네요. 원래는 하루 전에 그물을 놔야 되는데 저희가 너무 많이 잡혀서 새벽에 놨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한 당만 놔 걸 잘못했다 야. 에? 아, 100m만 놨어야 되는데 200m를 놔서 이거 어떡하냐. 와. 자, 깽구 여러분, 이게 한창 맛있는 알도루묵입니다. 알도루묵. 와, 계속 올라와, 계속. 매련도 없죠? 계락 정도가 아니야. 와. 아니, 하루 전에 넣은 거보다 더 걸린 것 같아. <laughs>
아, 큰일 났다.
자, 깽구 여러분, 오늘도 역시 비상사태가 펼쳐졌습니다. 왜냐고요? 많이 잡았는데 이 그물로 잡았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 손질을 해야 됩니다. 인포수랑 깽이랑 이거를 하루 종일 도루묵을 뺏겨야 되는데 한 당은 다 올라왔죠?
안 들어왔어.
한 당도 안 올라왔어? 깽구 여러분, 이제 반이 올라왔고요. 반을 더 올려야 되는데, 와, 이건 진짜. 그럼 형 여기 형 바다에 꽉 찼다는 얘기야.
한 시간만 있다 땡기자 했다!
<laughs> 아, 이렇게 많이 잡힐 줄 몰랐죠? 자, 이렇게 해서 그물 두 닥 200m가 다 올라왔고요. 2시간 만에 조업이 끝났고요. 깽구 여러분, 가진항 도루묵 뺏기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언제 다 뺏겨 이거. 자, 깽구 여러분, 도루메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같이 이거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도 놀랄 정도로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혀도 문제요. 자, 이 옆쪽에서도 도루메기를 이렇게 다 뺏기고 있죠. 이 옆에서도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 자, 새벽부터 벌써 이만큼이나 뺏기셨네요. 자, 이렇게 다 뺏겨야 됩니다. 이게 뺏기는 게 더 힘들다 이게 맞죠?
그럼요. 베낀 게 더 힘들죠. 걸리는 것보다.
자, 이게 또 뺏기는데 기술이 있거든요. 잘못 뺏기면은 알이 다 터지기 때문에 상품성이 없어집니다. 맞죠? 제 말이.
아유, 그럼요.
<laughs> 예.
예. 이것도 기술이에요.
선장님들은 새벽같이 나와서 이렇게 잠깐 휴식을 취하고 계시네요. 삼촌, 도루메기가 너무 많은데?
그러게 말일세.
많아도 문제네. 또 많아도 문제요.
일할 사람이 없어 큰일 났어.
예.
깽구 식구들 이거 먹어라오.
<laughs> 지금 바로 잡아서 여기서 바로 구워 드시네요.
<laughs>
이렇게. 어우, 숯불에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자, 도루메기 근무를 2시간 정도 했는데 반도 아직 못했습니다. 임보수님 어머니까지 여기 나와서 도루메기 근무를 손질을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어머니 여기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임포수 엄마입니다.
<laughs> 오, 방송 체질이신데? 오전 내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엄마 오시라 그래, 엄마.
<laughs> 우리 엄마도 오고 다 불러야 되겠네, 이거. 아, 이게 형 알이 터져서 문제야, 이게. 방금 뺏긴 도루메기, 현 시점에서 제일 맛있는 도루메기입니다. 아, 이제 다 끝났습니다. 무슨 일 다 됐죠? 이제 고 먹으러 가면 되나?
정리 좀 하고 와야지.
와, 이것도 다 정리하고 다 쓸어내야 되잖아. 어머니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그래, 너네도 고생했다.
야, 자, 깽구분 한 분도 또 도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아, 별 말씀을요.
자, 도루묵 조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을 깔아주세요. 도루묵을 한번 헹궈 주시고요. 도루묵은 내장 손질 안 하잖아요, 이포드님.
안 해도 돼.
예. 양념으로는 마늘, 후추, 고춧가루, 대파, 물엿 조금 들어가고요. 다시다까지 들어가면 감칠맛이 나겠죠.
간장.
간장은 정확한 건 인터넷 봐야 되겠구만 또.
적당히. 아니요, 이거 정확하게 좀만 넣으면 돼.
예? 자, 이렇게 하면 맛있는 도루묵 조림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옆쪽으로 보시면 도루묵 구이할 도루묵 이렇게 세팅이 됐고요. 한 번씩 헹궈서 소금만 쳐주면 바로 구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 저희가 오늘 아침 4시에 나가서 잡아온 도루묵 지금에서야 먹네요. 와, 이거 뺏기는 죽는 줄 알았어요. 손 이거 어떻게 됐어 이거 지금.
아니 일석이 형은 뺏길 때 불러야지 먹을 때 부르면 어떡하니?
전화 안 받아. 전화.
아니
<laughs> 전화 안 받아.
새벽에 나가서 했어야지.
야, 이게 지금 제일 핫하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핫하고 맛있는 동해안 도루묵. 깽구 여러분도 같이 드시죠. 같이 드시자고 얘기 좀 해줘.
고고.
아니, 같이 드시자고 그래.
아, 같이 드시죠.
야, 시킨 것만 해.
<laughs> 눈알 이거 다, 눈알 다 먹어야 되겠다.
또 오늘 눈 먹을래? 오늘 눈 먹을래 또?
형 이제 다 익었다 형. 이 정도면 다 익은 거 아니나?
얼추 얼추 돼가.
응. 아, 왜요?
떼고. 이 독가스가 장난이야. <laughs> 이거 뭐 어디 쓰시자 이거.
어디 공장에서 가져왔는데 나 잘 모르겠는데.
<laughs> 가스 넣어갖고 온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우리가 형 잡아온 거야 형. 그래도 직접.
새벽에 나가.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술이 장난 아니야?
예.
<laughs>
와, 이게 아침에 피곤하니까 술이 쩍쩍 붙어. 알죠? 쩍쩍 붙는 거. 나는 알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와.
진짜, 진짜 맛있다 진짜. 와. 굳이 표현을 하자면 약간 노가리 구워 먹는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비슷해.
예, 맞죠?
인정.
굉장히 감칠맛이 좋습니다. 요거는 지금 드셔야 돼요. 지금. 다 다음 주에 드시면 늦습니다. 다음 주까지 괜찮죠?
다다음 주도 괜찮아.
네, 괜찮아요? 아, 네. <laughs> 갈매기!
야, 이거 머리 뭐하나?
아니, 그 협조를 안 해요. 다 다음 주는 안 되지.
아, 숫자는 맛있는데 왜?
질겨지지. 나 알들으면 얘기한 거죠.
아.
오늘 잘해야 돼. 좀 이따 눈깔 다 모아놓을 거니까 눈치 없게만 해봐.
네. 다 먹는 거야?
다 먹는 거야 오늘.
그나저나 협조 좀 잘해주십시오.
<laughs> 경직이 오늘 도루묵이 난생 처음 뺏기냐고 아주.
<laughs>
형 이거 어떻게 하나 이거.
와, 진짜 형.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니, 근데 이게 도루맥이 그러니까 도루묵이고요. 명칭은 여기서는 도루맥이라고 합니다. 여기 가시가 있기 때문에 뺏길 때 피가 막 쏟아져요. 그 바늘 갖다 찌른 것처럼 피가 막 나요. 와.
막 쏟아졌어 이렇게 컬컬?
와, 그 정도? 그 정도?
<laughs>
아, 쏟아졌어. 야, 쏟아졌어, 쏟아졌어, 쏟아졌어.
커피 한번 쏟아요 오늘 다?
아, 쏟아졌어.
<laughs> 야, 은근슬쩍 이거 올리는 거 봐요. 이거 깽수산에서 이거 또 가져왔다 이거. 현지인이 도루묵 어떻게 먹는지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달 형이 어떻게 먹는지 이게 현지인, 완전 현지인.
아, 근데 다 머리도 먹는데 지금 머리만 안 먹을게.
예.
자, 일단은 살을 이렇게 살살 눌러주고요.
이야,
잘 가르쳐줘. 자, 꼬랑지를 이렇게 뗍니다.
이건 완전 현지인 비법이다 이거는.
그래서 머리를 따고 아까 눌러놨으니까 이제 뼈가 쏙 빠질 거예요. 이렇게 뼈가 쏙 빠집니다.
맞아? 요.
이제 먹는 건 뒤에 가서.
<laughs> 술 한잔
어떻게? 자, 소주.
한 잔 먹어야지.
따르고.
현지인들이 어떻게 먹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돼, 정말.
임포수님, 이게 옛날에 선조 피난길에 이걸 먹었다는 거 알아? 이거 그만큼 맛있어.
야, 내가 아까 공부하는 거 봤잖아.
뭐 공부를 하니까 좀 잘못했어? <laughs> 나 이거 알고 있었죠? 이게 선조가 피난길에 이거를 먹어가지고 깜짝 놀란 거예요.
너무 맛있어서.
이게 이런 게 다 있나 이게. 야 여봐라 이런 게 다 있냐 해가지고 다시 이제 한양으로 올린 거예요. 이거를 가져와라 했는데 그때 이제 이 맛이 안 난 거야. 이게 왜 그러냐면 12월 말쯤에는 맛이 없잖아요. 딱딱해지면서 알이 굳으면서 맛이 없으니까 물린 거지 이거를. 그래서 도루묵 도루 물려라. 알죠?
알아. 말짱도루묵.
네. 그래서 말짱 도루묵이란 말도 그때 생겨났다고 합니다.
말짱도로.
요거는 저희가 역사적인 사실로 알려드린 겁니다.
사실은 근거가 정확하진 않고 <laughs> 한 80% 얘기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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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만큼 선조가 좋아했을 정도로 지금 맛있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먹는 게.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는 애가 들어있네. 예? 무슨, 아, 오늘 진짜 힘들더라. 오늘 RealkkaengTV 중에 오늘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나중에 잘 뺏기더라. 아, 잘 뺏겼어.
고생했어.
일석이 형 어디 갔다 온 거야? <laughs> 야, 오늘 근데 오늘 일석이 형 또 배 탔으면 고기 하나도 안 잡혔어.
아이, 출근했잖아.
<laughs> 아니.
와, 이게 형 보통 그물을 하루 전에 놓잖아요. 우리는 너무 많이 잡힐까봐 4시에 놨어요.
4시, 새벽 4시에.
네, 새벽 4시에 놓고 이제 5시에 꺼내자 하더라고. 내가 아유 그래도 형 좀 더 놔둬야지. 그래서 6시에 꺼냈어요. 그래서 이 상황이 발생. 올라오는데 와 막막한 거야. 이걸 뺏길 생각을 하니까 와 이게 두 당 나왔으니까. 자, 이게 뺏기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깽구 여러분.
아, 손가락이 아까시 베겠어.
근데 한 번씩 경험하면 좋잖아.
형도?
그렇지, 그런 거 언제 보냐.
그러니까요.
술 달라고? 고팠다, 고팠어.
<laughs> 오늘 한 잔 또 드시죠. 오늘 또 분위기가 또 좋은데. 와, 얼마나 추운지 진짜? 자, 깽구 여러분, 요거는 임포수님이 고생했다고 이렇게 또 해주시네요. 와, 임금이 먹을만하다 진짜 이거.
네가 임금이었으면 먹겠어?
목종 당연히 이거는 그냥 목종.
아야, 야, 자, 임금이어서 봐봐.
일주일에 두 번은 먹어. 예.
선생님 발라줘야 돼, 다. 발라서 떠먹여줘야 돼.
아, 이렇게 준가? <laughs> 우리 임금님, 아, 이렇게. <laughs> 이분은 이 제철 도루묵을 구입하려면 이게 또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깽구 여러분이 어떻게 구입해야 되나?
돈 주고 사면 되지 뭘.
<laughs> 아니, 그래도 원래 저 구입처가 있을 거 아닙니까, 님?
네이버 카페 RealkkaengTV 깽수산
네이버 카페, 아, RealkkaengTV 카페에 가입해 주시면 이런 제철 생선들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지 뭐 이것저것.
예, 밴드도 있으니까 밴드도 또 가입해 주시면 많은 낚시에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 도루묵 구이 먹었으면 도루묵 조림을 또 먹어봐야 되겠죠?
국물 봐봐, 이건 국이야. 그러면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아, 원래 이렇게 해.
<laughs> 맛을 아니 근데 순식간에 이렇게 또 바꾸네 말을 형 또.
진짜 이게 맛있어. 아니, 조림으로 했는데 국물이 마르니까 국이라는 거지.
예. 근데 원래 이렇게 먹잖아 원래.
맛있어.
예. 알 봐, 알. 이게 알입니다 다. 형 이게 색깔은 근데 알마다 색깔이 조금씩 다른 건 왜 그런 거야?
틀려.
왜 그런 거야?
사람도 틀린데 뭐 알도 틀리겠지 뭐. <laughs> 파란 알,
<laughs> 아,
보라색,
노란 알, 보라.
그런 거는
녹색.
다 있어.
형 설명을 해줘야지 그래도.
아, 그건 나도 몰라.
아, 이분은 이게 더 낫다 근데.
뭐 구이보다?
예, 나는.
에이.
아니 이거는 왜 그러면
국물도 먹으니까?
형 이거 짜고서 물 더 넣었지?
<laughs> 조금 더 넣었지 내가.
아, 조금. 야, 그래도 형 순식간에 이걸 맞춘다는 게 대단해 형.
대단할 것까지.
<laughs> 아, 나 어떻게 하나 몰라 그러니까.
아.
아, 바닷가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추우니까. 예.
환장하지 이거.
자, 깽구 여러분, 저희는 요거는 그물로 잡았지만 요즘 핫 이슈, 동해안 최고의 이슈죠. 도루묵 통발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항에서 하면 안 되고 외항에서 1인 통발이고 쓰레기 깨끗이 줍고 먹을 만큼만 그렇게 잡으면 괜찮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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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외항이라면 테트라 타야 되잖아.
테트라 타실 경우에는 구명조끼를 입고, 근데 또 갯바위라고 그래서 갯바위는 구명조끼 안 입으면 안 되고 같이 입은 상태에서 갯바위를 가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통발을 하시면 재밌는 여행이 되지 않겠나, RealkkaengTV에서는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
자, RealkkaengTV 구독!
좋아요
살포시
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제일 잘 맞았어요 이번에.
예.
<laughs> 오늘 누나를 안 먹어도 되지?
오늘 안 먹어도 돼.
아, 맛있다 형.
와, 대가리만 보여.
52도.
대가리 다 잘라놨어.
뭐야?
와,
대가리만 다 보였어.
아니야, 거기야.
다 잘랐어.
아니, 한번 보세요 이거.
알이랑 같이 펐어, 알이랑.
아니야, 대가리만 벗어, 대가리만.
야, 내가 아무리 눈치 없게 주니 이게 눈만 주니 대가리만 주니?
아, 알이랑 같이 펐다고. 아니, 알이랑 같이.
아, 이거 봐, 이거 봐. 다리 알 들어가는 거, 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는 형.
나 줄라고?
예.
아, 고마워.
아, 근데 몸뚱아리가 없어 어떻게 되니?
줄라고 그래.
아, 감사해. 내가 좀 더 줄 테니까. 그 싸우고 그래, 그거를. 뭐 먹어? 평소에?
아니, 먹긴 먹지.
아, 뭐 어제도 먹고 엊그저께도 먹었으면서 그거를 왜 형? 기가 막히게. 아, 이건 알도루묵이라서 살이 없어 형.
됐어, 됐어, 됐어.
싹 다 이건 100% 알이야 이거는. 이 진이 가양장장장.
가양장장이. 야, 오늘 말실수 많이 한다? <laughs>
형, 내가 그래도 말실수를 해도 다 알아듣잖아요.
그렇지.
예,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루 이틀이니 뭐 이제.
<laughs>